안녕하세요. 발발발TV의 최고발이입니다. 오늘 할 컨텐츠는 제가 있는 거의 레고, 아니, 조그만 거를 해봤습니다. 조그만 캐릭터들.
아프잖아.
네, 일단 여기 프테라노돈, 스파이더맨, 그 다음에 이런 캐릭터 등등이 있습니다.
아파. 아프잖아, 우유 때문에.
괜찮아?
여긴 무기들입니다.
괜찮아?
제가 만든 무기도 있고, 없는 무기도 있는데 지금 옆에 엄청난 무기 이로빈이 있습니다. 네, 여기는 여기는 티라노가
난 더 센 무기.
내가 목이 아니, 내가 왜 목이야?
있습니다. 제가 만들다 말더니 집도 있습니다.
나 손 잡고 올라와.
자, 이제 본격적으로 제가 엄청 큰 배, 제가 배를 만든 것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네, 로건, 로건이를 보면서 가죠. 불을 켜십시오.
Come on, come on, come on.
아, 네, 여기 있네요.
네, 여기 있습니다.
네, 여기 빛, 여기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네, 엄청 멋지죠?
끄떡없습니다.
물에도 뜨고요. 딴 배들도 있습니다.
예. 네, 그 다음, 그 다음 여기 서핑 보트. 네.
네, 이제 다음 시간에 만나요.
아, 잠깐, 잠깐.
안녕. 네, 알겠습니다.
가라앉은 사람.
네, 그러면 끝나기 전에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해주고요.
음.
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
안녕.
음.